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칠삼공 엘디 xDriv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습니다. 다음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범퍼 쪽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전방 센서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오 점 육영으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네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삼 점 사칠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엠블럼 교체해 주셨고, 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 차량 고스트 도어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마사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하만카돈 사운드고요. ambient light 들어오고 있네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공기압은 보충해 주실 거니까요. 걱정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핸들 뒤쪽에 전동 핸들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다음으로 위쪽 선루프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기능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주차 보조 시스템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더 아래쪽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아래쪽에는 시가잭이랑 유에스비 이용도 가능하시고 주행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서스펜션 조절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후석 티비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살펴보시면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가운데 뒷자리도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네, 탭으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네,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앞쪽에는 발판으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고요. 다음으로 뒤에 리어 커튼 탑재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조작 가능하시고요. 뒷자리 도어 쪽 살펴보시면 마사지 기능 양쪽 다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앞쪽에는 거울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칠삼공 엘디 xDrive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